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램지, 미들라이커 램파드, 좋은 기술 로빙 패스, 한국영, 그대로 키퍼 멋진 다이빙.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자, 선수는 자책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그라운드 사정이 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런 식으로 불규칙 바운드가 있으면 저 슈팅 때리기 힘듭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프랭크 램파드. 양 팀의 전력차 분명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윤석영, 제리치, 슛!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제리치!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한국영, 다이어, 루니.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베일! 결정적 기회! 잘 막았는데요.
아, 좋은 판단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제리치. 공 잡는 베일. 램지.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루니. 램지. 아, 이 속공 찬스에서 결정적인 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이 속공으로 연결되는 과정은 정말 좋았는데요. 허무하게 날려버렸습니다.
정석화.
자, 크로스 올렸어요.
아, 위험할 수 있었는데요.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조지훈.
공 잡는 램지. 공 잡는 루니. 램파드. 델리알리 그대로 슛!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코너킥을 준비해야겠습니다. 델리알리! 코너킥 좋은 기회였습니다만 놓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내용은 상당히 좋았는데요. 킥과 또 박스 안에서 자리를 만드는 움직임까지 좋았습니다만 마무리가 아쉬웠습니다.
아, 그렇군요. 공격수가 최종 수비수보다 앞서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윤석영, 조지훈. 아, 패스 좋네요. 카일 워커의 태클. 램파드. 추가 시간 3분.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완전히 제쳤습니다. 잡아놓고 슛! 아, 이 속공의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나요? 기회를 완전히 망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돌파였는데요. 화룡점정을 찍을 수 없었어요.
네. 한국영, 제리치. 반칙으로 끊어냅니다. 공격하는 팀에게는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램지, 조지훈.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자, 하프타임이 지났습니다. 이제 양팀이 진영을 바꿔서 후반전에 접어듭니다.
네, 하프타임 때 라커룸에서 감독들이 또 어떤 주문을 했는지 후반전을 지켜봐야겠습니다.
공 잡는 루니.
아, 좋은 패스네요.
좋은 기회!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제리치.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한국영.
윤석영 인터셉트합니다. 미드필드에서 잘 끌어냈습니다. 한국영, 정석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루니 다시 넘겨줍니다. 램지, 델리알리. 어렵지 않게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델리알리, 오범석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펀칭으로 쳐냈습니다. 판단이 좋았습니다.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그대로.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리들라이커 램파드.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
Andrei Shevchenko.
애슐리 콜, 다이어.
아, 멋진 드리블이죠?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찬스죠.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믿기지 않는 실수입니다. 오늘 경기 분수령이 될 수 있는 찬스였는데요. 이걸 날려버립니다.
오범석. 오늘 어떻게 된 일일까요? 팀의 전력차는 상당히 큰데도 불구하고 스코어는 현재 열렸습니다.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합니다. 이 키퍼가 있는 한 절대 지지 않을 것 같은데요.
중요한 코너킥입니다. 골로 연결될 수 있을지.
제리치 3분 버틸 수 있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언더독이 리드를 잡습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팀이 승리를